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매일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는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은 영상 본문에 링크가 있으니 클릭하셔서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러시아 재무부가 공식적으로 러시아 루블 연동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 필요성을 언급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서방 금융망에 대한 제재에서 벗어나려는 탈달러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느껴지진 않지만 미국 주도의 금융 제재 속에서 암호화폐 패권을 둘러싼 글로벌 충돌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러시아가 공식적으로 필요성을 제기한 이유를 살펴보면 과거 러시아의 거래소였던 기란텍스는 후티 반군의 거래 중개 혐의로 인해서 미국 재무부 산하 오에프에이씨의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십오 년 삼월 테더는 러시아 거래소 가란텍스의 유에스디티 지갑을 차단했고 사백억 원이 동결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미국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라는 문제의식이 러시아 내부에서 본격적으로 제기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러시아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을 하게 된다면 이는 국제 암호화폐 시장은 물론 국가 간 암호화폐 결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중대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경쟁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한번 주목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소식은 리플입니다. 리플이 프랑스 은행들과 손잡고 디지털 유로 인프라 구축에 나섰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파리 블록체인 위크에서 발표가 되었는데 리플이 글로벌 결제 솔루션 제공자에서 디지털 통화 인프라 제공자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최근 리플은 글로벌 prime brokerage 기업인 히든로드를 십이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칠천억 원에 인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암호화폐 역사상 손꼽히는 초대형 엠앤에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prime brokerage란 전통 금융기관들이 대규모 거래를 위해 활용하는 고급 금융 서비스로 리플이 해당 영역에 진입했다라는 것은 전략적인 입지를 너무나도 잘 확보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히든로드는 연간 약 삼조 달러 규모의 거래를 청산하고 있으며 삼백 개 이상의 주요 기관 투자자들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서비스 전반에서 담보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고 단순 결제 코인 이상의 기능을 가지는 중요한 변화로 인식할 수 있겠습니다. 히든로드 인수 소식부터 프랑스 은행과의 씨비디씨 인프라 구축 등 긍정적인 호재 소식들이 많은 리플이기 때문에 홀더분들께서는 해당 내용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트럼프가 암호화폐 기반의 부동산 테마 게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해당 소식은 미국 포춘의 보도를 통해서 밝혀졌는데 인기 모바일 게임인 모노폴리고를 변형한 게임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트럼프의 공식 밈코인과 엔에프티를 주도했던 빌 젠커가 핵심 역할을 맡았습니다. 빌 젠커는 사월 중 게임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디지털 도시에 건물을 짓고 토큰을 획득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로 설계가 되었다라고 밝혀졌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마케팅 차원을 넘어서 정치적 영향력과 금융 통제력을 암호화폐를 통해서 재건하려는 시도로 해석이 됩니다. 그저 밈코인 정도로 여겨졌던 트럼프의 암호화폐 전략이 이제는 GameFi, 엔에프티, 디파이까지 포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에 트럼프 정권 하에서 암호화폐의 방향성은 정해졌다라고 볼 수 있으며 단기적인 움직임에 너무 흔들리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트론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신청이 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제인 사월 십팔일 자산운용사 캐너리 캐피털은 트론 ETF 출시를 위해서 에스 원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번 이티에프는 단순한 현물 보유가 아닌 staking을 통해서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에스이씨는 스테이킹 보상에 대한 세금 문제와 증권성 위험 등을 이유로 스테이킹 이티에프의 승인을 미뤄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친암호화폐 인물인 신시아 루미스가 태스크포스의 수장으로 활동하고 있고 폴 애킨슨이 에스이씨의 위원장으로 임명이 된 만큼 이티에프의 승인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경우 이더리움에 있어서도 큰 호재로 작용될 확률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소식은 솔라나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캐나다에서 세계 최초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정식적으로 출시된다라고 합니다. 해당 소식은 블룸버그의 ETF 수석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가 트윗을 통해서 글을 남겼으며 총 네 개의 운용사에서 정식적으로 승인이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승인된 운용사는 펄포즈, 이볼브, 씨아이 등이 있으며 스테이킹 옵션 또한 허용된 것으로 확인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먼저 승인이 된 이유로는 캐나다는 현재 증권 감독 기구가 없는 구조로서 각 주에서 독립적으로 규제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규제 측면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번에 승인된 온타리오주는 캐나다 최대 금융도시인 토론토를 포함하고 있는 핵심 지역으로 이 지역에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다라는 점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국에서 알트코인, 이티에프들이 지속적으로 출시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본격적인 수요세가 유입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시세 또한 그만큼 상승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일본의 상장 기업인 메타플래닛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채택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메타플래닛은 이번에 이브이오 펀드를 통해서 천만 달러 규모의 달러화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자금은 전액 비트코인의 매입에 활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메타플래닛은 최근인 사월 초에도 삼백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매수했고 장기 목표는 이만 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인 이천백만 개의 영 점 일 퍼센트를 기업 단위로 보유하겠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추가 매입하며 아시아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으로 자리잡기도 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팔만 오천 달러에 거래 중이며 최고가보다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이지만 메타플래닛은 이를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인 스트래티지 또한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수했습니다. 메타플래닛에 이어서 스트래티지는 이억 팔천오백팔십만 달러를 투자해 삼천사백오십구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이번 매수의 평단가는 팔만 이천육백십팔 달러였으며 보유한 총 비트코인의 매입 평단가는 육만 칠천오백오십육 달러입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 총 보유량은 오십삼만 천육백사십사 개로 증가했으며 전세계 상장사 중 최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은 매수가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매수 기조를 보이며 비트코인을 장기 보유 전략의 핵심 자산으로 삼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 조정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신념으로 누적 수익이 십삼조 원 가까이 되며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앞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발표함으로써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해 참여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세가 고점 대비 하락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의 불을 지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조금씩 저점 매수하시면서 장기적으로 지켜보신다면 추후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처럼 높은 수익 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